제12장 박티 요가. 헌신. 아르주나가 말했다. 그와 같이 항상 순수한 헌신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과 불멸에 나타나지 않음을 사랑하는 사람 가운데 누가 요가를 더 잘 아는 사람입니까? 거룩하신 주께서 말씀하셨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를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들의 마음을 항상 나에게 몰입시킨 사람. 그러한 사람이 요가에 최고로 완벽하게 선 사람이다. 그러나 불멸이시니 말로 설명할 수 없느니 나타나지 않으니 모든 곳에 편재하느니 불가사의하여 인식할 수 없느니 숭고하시니 불변이시니 영원이시니를 공경하고 모든 감각을 다스리고 언제나 평등한 마음으로 행동하며 모든 존재들의 유익함을 기뻐하는 사람도 마침내 나에게 도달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길은 더 힘들다. 왜냐하면 육신을 지닌 자들은 나타나지 않은 이를 이해하기 어려우며 도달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모든 행위를 나에게 귀의시키고 일관된 주의로 나에 대해 명상하며 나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사람, 그의 마음이 나에게 몰입된 사람, 나는 그들 모두에게 갈 것이다. 프리타의 아들아, 나는 머지않아 죽음과 탄생의 바다에서 그들을 구할 것이다. 네 마음을 나에게만 집중시켜라. 한 점에 완전히 몰입된 마음으로 나에게 집중하라. 그러면 너는 의심 없이 영원히 내 안에서 살 것이다. 만일 네가 나에게 마음을 확고히 집중할 수 없다면 꾸준한 집중의 수행에 의해 내 마음을 강화시켜라. 다남자야야. 만일 네가 꾸준한 수행조차 할 수 없다면 나에게 내 자신을 바쳐라. 나를 위해 모든 행위를 수행하라. 그러면 너는 확실히 성공에 이를 것이다. 네가 만일 이것조차 행할 수 없다면 나의 기본 가르침에 의지하여 내 행위의 결과를 포기하고 항상 집착 없이 행동하라. 진실로 지식은 수행보다 낫고 명상은 지식보다 나으며 행위의 결과를 내버림은 명상보다 더 낫다. 그 내버림으로부터 즉시로 평화가 온다. 모든 존재에 대해 악의가 없으며 친절과 자비로 모든 존재들을 대하고 나의 것이란 생각도 없고 나라는 생각도 없으며 괴로움과 즐거움을 한 가지로 여기고 항상 만족하고 요가를 수행하며 자신을 통제하고 굳건한 결심과 인내를 지니며 그의 온 마음이 나에게 집중되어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내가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다. 세상 사람이 그를 싫어하지도 않고 그가 세상 사람을 싫어하지도 않으며 즐거움, 노여움, 두려움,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난 사람. 그러한 사람이 내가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다. 바라는 것이 없고 순수하며 일에 능숙하고 고요하며 걱정도 없고 떠맡은 모든 일을 이기심 없이 수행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내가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다.
기쁨도 넘어서고 미움도 넘어서고 슬픔도 넘어서며 갈망도 넘어서고 행운과 불운도 넘어서 나에게 헌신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내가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다. 친구와 적을 평등하게 대하며 명예와 불명예를 똑같이 보고 추위와 더위, 즐거움과 괴로움을 똑같이 여기며 비난과 칭찬을 똑같이 여기고 고요하고 헌신에 차 있으며 무엇에나 만족하고 그가 있는 곳이 어디든 그곳이 그의 집인 사람. 그러한 사람이 내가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의무의 핵심을 깨닫고 나를 완전히 믿으며 그들의 생명을 나에게 귀의시킨 사람. 나는 그들을 최고 큰 사랑으로 사랑한다.